정순아, 요즘 뭐하고 지내? 아침 대바람부터 친구에게 전화가 왔다. 너 이혼하고 혼자 지낸 지도 꽤 되었는데 나랑 묻지마 여행이나 가지 않을래? 고등학교 동창 친구로부터 묻지마 관광을 한번 가보지 않겠느냐는 솔깃한 제의를 받고 호기심 많고 무엇이든지 체험해보고픈 미지의 세계에 대한 동경심으로 오케이를 한다. 묻지마 여행은 관광버스가 출발하는 장소는 항상 정해져 있고 가는 날짜도 정해져 있어 그냥 올라타기만 하면 된다. 물론 파트너는 버스 안에서 해결되지만 친구와 난 버스에 올라탔다. 이미 여기저기 남녀들이 앉아있으며 우리가 들어가니 눈알 굴리며 쳐다보는 소리가 느껴진다. 여자들의 눈초리는 어찌나 매서운지 머리에서 발끝까지 눈으로 후쳐내린다. 기분이 이상해지며 설레인다. 일단 자리에 나란히 앉은 친구와 난 약간의 어색함을 억누르며 잠시 기다리니 남녀들이 부산하게 오르락 내리락 하더니 드디어 사회자가 마이크를 잡았다. 자, 여러분 제 말을 주목해 주십시오. 오늘 묻지마 관광의 길라잡이 사회자올시다. 오늘의 여행을 즐겁게 하시려면 저희 말을 잘 따라주시고 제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 정말 귀중하고 재미있는 하루 여행이 될 것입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남자들은 남자끼리 여자들은 여자끼리 앉아 계시는 분이 많으신데 자리 배정에 앞서 파트너 정하기부터 시작을 하려 합니다. 이러면서 검정 비닐봉지를 들고 남자들 앞으로 가서 각자의 한 가지씩 핸드폰도 좋고 키 뭉치도 좋고 시계도 좋고 자기만의 특색 있는 물건을 하나씩만 넣으란다. 조금 후 그 검정 비닐봉투를 들고서 여자들 앞으로 간다. 그러더니 하나씩 집으라고 하여 여자들은 자신의 짝이 될 남자의 물건을 운명적으로 잡아든다. 잠시 후 뒷좌석에 앉아있는 여자가 자기가 집어낸 남자의 소지품을 위로 치켜든다. 사회자는 남자들에게 자신의 물건이 맞는 사람은 그 여자 옆으로 가서 앉으란다. 아, 이렇게 하여 첫 번째 짝을 맞추는 것이다. 난생 처음 경험해본 묻지마 관광. 버스가 출발하고 30여 분 지나자 여러분 이제 커튼은 쳐주세요. 라는 사회자 말에 뭔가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질 것 같은 상상을 했죠. 처음 만나는 사람들과 처음엔 쑥스러워 머뭇머뭇거리다가 나중엔 어느새 분위기에 휩쓸려 놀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970년생 올해로 52살이고 재작년 이혼한 돌싱입니다. 묻지마 관광하면 중년들의 천국이라고들 하죠.
등산을 핑계 삼아 합법적으로 놀러 다니기 딱 좋으니 하는 소리겠죠. 저도 작년 이맘때부터 다니기 시작했고 지금은 그 재미에 푹 빠져 있네요. 작년 늦가을쯤 되었을 때였어요. 평소에 같이 자주 어울려 놀던 친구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여자들끼리 놀다 보니 온갖 이야기가 오갔는데 그중 하나가 묻지마 여행이었지요. 한 친구가 자주 간다고 자랑하듯 말하니 다른 친구 하나도 서너 번 다녀온 적이 있다고 얘기를 하더군요. 말만 관광이지 여행 내내 소개팅하는 기분이라며 자랑을 하더라고요. 사실 저희 나이쯤 되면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도 힘들고 뭔가 새로운 즐거움이 있었으면 좋겠다. 무료한 일상에서 벗어나고 싶단 생각이 많이 들 때거든요. 게다가 나이 50살 넘어 마땅히 갈 만한 곳도 없으니 묻지마 여행에 자연스럽게 관심이 가더라고요. 하지만 관심만 많았고 하던 일이 바빠져서 시간 내기가 쉽지 않았어요. 그러던 중 이런저런 일 때문에 작년 말에 일을 관두게 되었죠. 일을 하지 않게 되니 몸이 편해지고 몸이 편해지니 잡생각이 드는 건 중년들의 공통점이더군요. 저는 큰맘 먹고 묻지마 여행을 가기로 맘먹었습니다. 주말 아침 8시 30분경 홈플러스 앞 대로변에 대기하고 있는 관광버스는 거의 묻지마 버스였고 인원이 부족한 곳엔 예약하지 않아도 출발하는 버스에 돈만 내면 쉽게 갈 수 있는 곳도 몇 군데 있다더군요. 정순아, 얼른 와. 벌써 자리 많이 찼겠어. 막상 가려고 나왔는데 가슴이 쿵쿵 뛰기 시작했죠. 근데 이거 은근히 긴장되네. 뭐가 긴장돼? 재밌게 놀고 즐기면 되는 거지. 오늘 하루만큼은 모든 걸 내려놓고 놀다 간다 생각해. 우리는 버스 앞으로 다가섰어요. 버스 문 앞에 서 있던 남자 한 명이 우리에게 말을 걸더군요. 나이는 40대 중후반 정도로 보였고 서글서글한 인상이었어요. 안녕하세요. 만숙 씨 친구분들 맞으시죠? 나는 그때부터 왠지 창피해져 점점 내 얼굴이 화끈화끈거리는 게 느껴졌어요. 여기 이 누님은 자주 뵙던 분이시고 이쪽 누님은 살짝 부끄러워하는 모습이 처음이신가 보네요. 그냥 내일이 없는 사람처럼 재미나게 놀면 되니까 걱정 마시고 올라가시면 돼요. 그리고 차에 타면 웬만하면 서로 떨어져서 앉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곧장 버스에 올라 주위를 둘러보니 버스 안에는 벌써 남녀 20명 정도가 타고 있었다. 주변 사람들이 날 쳐다보는 시선이 꽤나 뜨겁게 느껴진다. 다행히 남자들도 거의 다 50대 중후반으로 내 또래여서 마치 대학생 때 MT를 가는 것처럼 마음이 설레었다. 저 혹시 괜찮으시면 옆에 앉아도 될까요? 네, 앉으셔도 돼요. 옆자리에 동석하게 될 남자가 소지품 뽑기로 정해지자 절 찾아왔더군요. 최대한 태연한 척했지만 무척이나 긴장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옆에 앉은 남자는 대략 50대 후반 정도 되어 보였는데 얼굴이 약간은 능글맞아 보였어요. 반가워요. 네, 저도요. 그 남자와 간단히 인사부터 나눴어요. 잘생기진 않았지만 그렇다고 싫은 인상도 아니었죠. 약간 어색한 시간이 흐른 뒤 버스가 어느새 꽉 찼고 8시쯤 되니 출발하더군요. 다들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을 모시게 된 미스터 정입니다. 옆에 혹시나 짝이 안 맞으신 분들 없으시죠? 혼자 계신 분은 지금 바로 말씀해 주시고요. 그럼 다들 쌍쌍이 앉으신 거 맞죠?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며 출발합니다. 그렇게 대충 짝이 맞추어지고 계속 차는 국도를 달리고 있었다. 가이드는 좌석마다 커튼을 치고 버스 내 불을 희미하게 켰다. 그리고 잔잔한 음악을 깔아 분위기를 맞췄다. 기사 아저씨, 목적지까진 얼마나 걸리죠? 한두 시간 정도요? 여러분 2시간 정도면 옆에 있는 분과는 친해지셔야 됩니다. 차가 출발하고 30여 분 지나자 신나는 뽕짝 음악이 흘러나오기 시작했어요. 잠시 뒤 고속도로에 들어가게 되면 남편, 아내, 자식 잡생각들은 잠시 던져두시고요. 오로지 저한테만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잠시 뒤 버스가 고속도로에 들어서자 다시 사회자가 일어서고 음악 소리는 더욱 커졌어요. 사회자는 재미난 입담과 함께 오늘의 목적지와 자기소개를 했고 농담 몇 마디로 한층 분위기를 띄우더군요. 간단한 간식거리에 소주 한 병이 따라 나왔고 신나는 음악에 술기운까지 보태지니 분위기도 점점 더 달아올랐어요. 저도 조금 어색했었지만 옆에 남자와 소주를 한두 잔 했더니 긴장이 좀 풀리면서 편안해지더군요. 분위기가 흥겨워지니 벌써부터 일어나서 춤을 추는 사람들도 있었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놀아보겠습니다. 제 말만 잘 들으시면 오늘 즐거운 여행이 되실 겁니다. 한동안 춤판이 벌어지더니 사회자가 다시 올라왔어요. 사회자의 말이 끝나니 음악도 새로운 노래로 바뀌었고요. 자, 이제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모두들 커튼 확실히 쳐져 있는지 확인 한번 해주시고요. 일단 남자분들은 제가 시키는 대로 해주세요. 시키는 대로 안 하시는 분은 벌금 5만 원입니다. 너무 이러지 마요. 부끄러워요. 허허허, 이런데 처음 오셨나 봐요? 사회자 시키는 대로 안 하면 벌금 내야 하는데. 그냥 시키는 대로 하면서 재밌게 지내보자고요. 그럼 실례 좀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역시 제대로 놀 줄 아시는 분들이 오셨네요. 그럼 다음 단계로 여자분들 차례입니다. 모두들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시죠? 정신없이 놀다 보니 어느새 목적지에 도착을 했고 사회자가 다시 마이크를 잡았어요. 여러분, 오랜 시간 좁은 차 안에서 고생들 하셨네요. 차에서 내리셔서 점심 맛있게 드시고 즐거운 시간 가지세요.
예약된 식당으로 갔더니 점심 식사로 한상 가득 음식들이 나옵니다. 가이드의 능력에 따라 다음에 다시 올련지 안 올런지 결정되는 순간이고 차 안에서 만난 파트너와 벌써 미운정 고운정도 쌓인 분도 계시니 한결 끈적해진 분위기로 1시간 정도 점심 식사 시간을 가졌습니다. 식사 시간 끝나고 부터는 자유시간이었습니다. 미리 예약된 클럽에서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추고 마음대로 노시다가 오후 4시까지 여기 차량으로 오시면 됩니다. 지금부터는 자유시간이에요. 참 각자 알아서 후회 없이 즐기세요. 라며 가이드가 묘한 여운을 줬다. 처음에는 주저하고 망설이다. 이왕지사 여기까지 왔는데 나도 재밌게 한번 놀아보잔 마음을 먹으니 한결 편해졌다. 그렇게 두어 시간의 즐거운 시간을 가지게 되었고 이름도 묻지 마, 사는 곳도 묻지 마, 연락처도 묻지 마. 이렇게 아무것도 묻지 않은 채 자연스럽게 4시에 맞춰 버스로 돌아가니 일행들도 하나 둘씩 모여들고 있었다. 사람들의 표정들을 보니 얼굴엔 다들 미소가 가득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주변 사람들의 눈을 의식하며 말소리도 크게 내지 못하던 사람들도 이젠 마치 10년을 같이 산 부부처럼 가까워져 돌아오는 버스 안은 그야말로 재래식 시장의 좌판 분위기였다. 사회자가 다시 한번 마이크를 잡았다. 여러분, 오늘 하루 즐거우셨나요? 대답 소리가 적자재차 또 묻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 즐겁지 않았던 분 손 들어보세요. 주변을 돌아보니 손 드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다. 저녁 식사 마치고 곧장 차에 올라 배도 부르고 몸도 약간 피곤하니 금세 꿀잠에 들고 만다. 출발지였던 홈플러스 앞에 도착하니 밤 8시가 조금 넘었다. 그렇게 인생 첫 묻지마 관광에 하루가 가고 있었다.
친구들과 가을 단풍놀이로 묻지마 관광이라는 것을 생전 처음 갔었습니다. 이름도 주소도 묻지마라는 말로만 들은 묻지마 관광. 처음 만난 사람들과 관광버스의 좁은 통로 속에서 흐느적 트로트의 연신 관광 어깨춤을 추대던 일이 눈에 선합니다요. 이혼한 친구 녀석에게 전화가 왔다. 일요일에 간편한 복장으로 9시까지 홈플러스 앞으로 나오란다. 왜? 어디 가는데? 묻지 말고 나와. 도둑질 하러 가냐? 말을 해야지. 좋은데 갈 건데 싫으면 말어. 서로 가려고 하는데. 그리 좋으면 너나 갔다 와라. 그래? 후회할 거다. 냉정하게 전화를 끊어버렸다. 도대체 궁금해서 미칠 지경이었다. 내일은 장모님 생신이라고 열흘 전부터 마누리 귀에 못이 박히도록 일러둔 터였다. 밤새도록 고민을 거듭하다 친구 쪽으로 방향을 정했다. 친구에게 일찍 전화하라는 문자 메시지도 보내놓고 장모님 생신 참석을 위해 머리를 감는지 샤워를 하는지 마누라는 목욕탕에 있었다. 마누라가 들리도록 큰 소리로 전화를 받았다. 우리가 장지까지 가야 된다고. 나는 못 가. 오늘 장모님 생신이라 약속해놨어. 나하고는 그렇게 친한 사이도 아니었는데 뭐. 그래, 그렇다면 안 가봐선 안 되겠구나. 아이고 어떡하니 그 선배 불쌍해서. 마누라를 혼란에 빠뜨리기 위해 쓸데없이 지껄였다. 어릴 때 나를 귀여워해 주었는데 어렵고 외롭게 살았는데 살만하니까 어쩌고저쩌고 주절주절. 잊지도 않고 죽지도 않은 선배를 제물 삼아 마누라를 속이고 홈플러스 앞으로 가는 길 룰루랄라 휘바람이 절로 나온다. 우리 일행은 4명이었다. 파트너 신상에 관해서 일체 묻지 마라. 묻지마 관광의 기본 룰이고 에티켓이다. 녀석의 주의사항을 듣고 있는데 관광버스가 도착했다. 남녀 12명이 쌍쌍으로 앉아 술판을 벌리고 있었다. 홈플러스를 출발한 버스는 다른 곳에 잠시 정차를 했고 이윽고 67명의 아줌마가 수줍게 웃으면서 버스에 올라탔고 그리고 잠시 후 현란한 몸놀림으로 오늘의 하이라이트라고 하는 남녀 파트너를 정해주고 본격적인 묻지마 여행을 시작했네요. 파트너가 옆에 앉았지만 가슴이 콩쾅콩쾅 떨려 아무 말도 못하고 있는데 그 순간 내 파트너가 나에게 말을 걸어오네요. 처음에는 무슨 질문을 했는지 모를 정도로 긴장을 하고 있었지만 시간이 갈수록 얘기도 잘 되고 저에게 정말 매너 있게 행동하는 것이 내가 마음을 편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았어요. 가이드의 제안에 내 파트너는 나가서 노래 한 곡을 하고 오더니 나보고도 노래 한 곡 정도 해보라고 자꾸 권했는데 나중에 하겠다고 손사래를 치고 말았네요. 지금 생각해보면 후회가 되기도 하고 맛있는 안주에 소주를 한 잔 곁들이니 이내 긴장감이 없어지고 파트너와 얘기도 더 잘 되고 어느 순간 나도 수다쟁이가 되어버렸죠. 나를 쳐다보는 눈빛이 달착지근한 게 여간 민망했다. 어제 과음하여 숙취 때문에 술을 사양하였는데 자꾸만 권하여 마지못해 몇 잔 더 받아 마셨다. 쥐포를 찢어 내 입에 넣어주는 친절의 미소를 머금고 여자를 바라보니 분위기상 묘한 생각이 들기 시작한다. 시간이 흘러 충청에 있는 어느 산입구 주차장에 도착했다. 파트너가 내 손을 잡아주더니 같이 내려서 맑은 바람 좀 쐬고 점심을 먹으러 가자 하길래 지금도 아무런 거부감 없이 잡은 파트너의 손길이 지금도 느낌이 생생한 건 왜일까? 식사를 준비해 놓은 식당에서 맛있게 먹고 가이드가 등산 가실 분은 등산을, 다른 데 가실 분은 알아서들 가시고 오후 6시까지 모이라는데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내 파트너는 이런 여행을 몇 번 와본 것 같았어요. 내가 부담을 가질까봐 산책을 하며 얘기를 하자고 해서 오케이를 했고 6시까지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올라가서 저녁이나 같이 먹고 가자는 제안을 하길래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러자고 말을 해버렸네요. 별일 없겠지 하는 마음에.